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없는 것 그 하나 때문에 절망하고 포기하고 삐져있고 낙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남은 것 그거 가지고 승리하는 인생 살기를 여러분 원하십니까? 100가지가 좋습니다. 다 엄청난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렇다면 그 한 가지 때문에 내가 계속 낙심하고 삐지고 절망할 필요가 있겠는가? 우리가 한번 스스로 우리에게 한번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가족이 외식을 하러 나갔습니다. 오래간만에 아주 거금을 쓰면서 맛있는 거 가서 먹었습니다. 야, 맘 놓고 먹어. 나는 짜장면 줘. 이렇게 하지 않고 정말 엄청나게 돈을 들여서 아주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분위기 좋은 찻집에 가서 또 차 한 잔씩 다 마시고 식구들 또 선물까지 다 사주고 막 너무너무 해피하게 외식을 마치고 돌아옵니다. 근데 차 안에서 말 한마디 때문에 터져버렸습니다. 아내가 말하기를 이제 겨우 인간처럼 사는 것 같네 이랬어요. 좋다는 표현이죠. 행복하다는 말인데 그게 남편의 마음에 이상하게 꼬여 들렸어요. 그러면 그전에는 짐승처럼 살았단 말이냐? 내가 그렇게 고생시켰어? 이래가지고 터졌습니다. 전쟁을 했습니다. 외식 잘하고 밥 잘 먹고 차 잘 마시고 선물 다 하나씩 가지고 기분 좋게 오다가 한 가지 말투 때문에 그냥 대판 싸우고 먹은 거 다 토해내도 속이 안 시원할 만큼 그런 분위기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살다 보면 저도 좀 그런 비슷한 경험이 있는 것 같아요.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데 그런 삶을 계속 반복하고 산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엘리야를 보십시다. 그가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3년 6개월 동안 하늘문을 닫아서 비와 이슬이 내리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다시 기도하자 하늘이 문을 열고 그 축복의 소나기가 내려왔습니다. 그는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우상 선지자 850명과 홀로 영적인 대결을 해서 승리를 했습니다. 혼자였지만 능력의 하나님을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은 그의 편에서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늘에서 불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아합 왕도 놀라서 충격을 받고 돌아갔습니다. 바알은 죽은 우상밖에 안 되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진정한 하나님인 것을 확실하게 엘리야를 통해서 보여준 것입니다.
그야말로 우리가 전무후무한 그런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엘리야는 불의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엘리야가 로뎀나무 밑으로 가서 누워서 죽기를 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있습니다. 영적 침체와 영적 탈진 상태에 빠져버리고 만 것입니다. 근데 엘리야를 가만히 묵상하다 보면, 아, 나도 그럴 때가 있었어. 능력은 엘리야만큼 없었지만은 탈진과 침체는 엘리야 비슷하게 겪은 적이 있어. 살고 싶지 않고 모든 거 다 그만두고 싶고 그럴 때가 있었어 라는 생각을 우리가 다 하게 됩니다. 왜 이렇게 되는가? 하나님께서 질문하세요. 엘리야에게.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9절에도 질문하시고 13절에서 동일하게 똑같은 질문을 하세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 여기 있느냐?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탈진하고 영적으로 침체돼 가지고 여기 있느냐? 그렇게 들려와요. 왜 하나님의 종이 그렇게 능력 있고 성령 충만하게 살던 사람이, 그렇게 하나님의 신자가 왜 탈진하고 영적인 침체에 빠져버리게 되는 것일까? 이것은 엘리야의 문제가 아니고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풀어가야 할 일이에요. 과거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얼마든지 다가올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 해답을 반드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찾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엘리야의 조급증과 잘못된 기대 때문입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을 물리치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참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충격만 받았지 결단하고 회개하고 확실하게 돌이키질 않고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아합 왕가는 이세벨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더 극악하게 반응하며 엘리야를 잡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엘리야는 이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이 백성을 심판하든지 책망하는 일이 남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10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10절. 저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열심히 특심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저희가 내 생명을 찾아 취하려 하나이다.
14절에도 엘리야는 똑같은 말을 대답합니다. 이스라엘이 주의 백성, 주의 언약을 버리고 하나님의 제단을 다 헐어버리고 주의 선지자들 다 죽였습니다. 나만 혼자 남았는데 이제 나까지 죽이려고 내 생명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그 말 속에는 하나님, 이 백성은 희망이 없습니다. 기적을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할 줄 모르는 백성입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마지막 비상한 방법, 심판의 방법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막 그런 내용으로, 의미로 말을 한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엘리야가 기대하는 방법으로 하질 않으신다는 거예요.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화끈하게 뭐 하늘에 불이 떨어져 가지고 뭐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이 다 망하든지 아합의 왕궁이 다 타버리든지 그렇게 했으면 더 확실하겠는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고 역사적인 방법으로 서서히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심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오랜 시간을 두시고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기를 아람 사람 하사엘과 이스라엘 사람 예후를 통해서, 그리고 선지자 엘리사를 통해서 아합의 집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실제로 우리가 기록에 보면 아합은 아람의 공격을 받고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다가 죽습니다. 아합의 아들 요람이 왕이 됐는데 요람은 하사엘과의 전투에서 또 부상을 입고 죽습니다. 그리고 남은 아합의 아들 70명이 있었는데 예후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그 70명의 모든 아들들을 다 처참하게 죽입니다. 이제 남은 왕비 이세벨은 누군가가 성 밖으로 밀어 던져서 떨어지면서 배가 터집니다. 그 시체를 들개들이 와서 먹어버려가지고 뼈도 찾을 수 없는, 성경에서 보면 가장 저주스럽고 비참한 개밥되는 그런 모습으로 죽게 됩니다. 하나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생각한 것처럼 지금 당장 하나님의 무슨 초자연적인 기적을 통해서 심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역사적이고 정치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모든 사람이 깨닫도록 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있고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있어요. 왜 그렇게 하시느냐? 저는 묵상하면서 깨달은 것은 인간이 그렇게 쉽게 변하고 바뀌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돌아가신 고 옥한흠 목사님도 설교 올라갈 때마다 눈물로 기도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 뭐냐면 이 설교 듣고 사람들이 안 변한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올라가서 말씀 전하라는 거예요. 목회를 수십 년 하다 보면 은혜 받은 것 같은데 사람이 안 변하고 그대로 코모스 그대로 있는 거 보면 너무너무 속상해. 목회자가 좌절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 전하라고 하니까 도대체 이게 뭡니까? 하나님 은혜 주셔야죠. 그러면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사람이 그렇게 쉽게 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랜 시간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사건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변화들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아, 결국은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구나, 그걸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 맡겨 놓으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인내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조급하게 내 성격대로 하나님 안 해주신다고 삐지고 낙심하고 불평하고, 그래서 그것들이 모여가지고 결국 나를 영적 침체와 탈진 상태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잘 스스로를 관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탄식과 요구 중심의 신앙 체질 때문입니다. 신앙 체질이 뭐라고요? 탄식과 요구 중심으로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신자가 믿음을 고백할 때 그 고백하는 방법 대표적으로 두 가지인데, 하나는 기도와 찬양입니다. 기도는 탄식으로 내가 겪는 고난을 하나님 앞에 아뢰어서 이 고통에서 나를 풀어주시고 이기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기도예요. 찬양은 하나님이 좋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 너무 귀하고 그 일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거를 깨닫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의 이 내용을 우리가 성경에 쭉 묵상을 해보면 엘리야의 생애 동안에 탄식하는 기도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불같은 능력의 기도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엘리야 입에서 나오는 감사와 찬양은 한 번도 나오질 않아요, 성경에. 한국교회는 탄식 기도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교회입니다. 어떤 유명한 신학자가 옛날에 말하기를 한국교회는 기도하는 교회고 일본 교회는 사색하는 교회고 미국 교회는 적용하고 실천하는 교회고 중국 교회는 찬양하는 교회라 그랬어요. 진짜 중국에 가서 예배드리면 찬양을 한 2시간씩 한답니다. 아마 2시간씩. 그리고 말씀 듣고 또 안 끝나고 또 찬양 막 한참 하다가 또 말씀 듣고 그런데요.
우리가 열심히 모여서 기도하고 간구를 많이 합니다. 한국교회 대표적인 신앙의 특성이 기도예요. 기도, 새벽 기도. 주일은 물론이고 수요일 날도 모여서 기도하고 또 금요일 날도 철야 기도하고 심야 기도도 하고 새벽 기도도 하고 산기도도 하고 금식 기도도 하고, 개인 금식까지도 안 되겠다, 릴레이로 한 개씩 긁으면서 기도하자 그래야 릴레이 금식도 하고 별걸 다 합니다. 이것은 참 귀한 일이고요, 하나님께서 한국 사람들에게 주신 특별한 은사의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영성을 계속 발전시켜서 우리 후손들에게 신앙의 유산으로 물려줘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부족한 게 있어요. 감사와 찬양이에요. 최근에 찬양, 경배와 찬양이 많이 한국교회 퍼져나가면서 찬양을 많이들 하는데, 그냥 노래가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단계로 우리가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찬양은 아주 특별한 기도 중에 기도예요. 우리 사람은 매일매일 수많은 문제와 씨름하면서 살아갑니다. 모순과 고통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우리가 탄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탄원하지 않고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이 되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다스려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인 것을 확실히 믿을 때만 이 찬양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당장 눈으로 볼 때는 문제가 많고 모순이 많은 것처럼 보입니다. 이해 안 되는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때, 하나님께 맡길 때는 합력해서 다 은혜가 되고 유익이 되고 선이 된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정말 믿어질 때 고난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결핍의 언어를 통한 신앙 고백이라고 하면, 찬양은 충족의 언어를 통한 신앙 고백이에요. 여러분, 결핍의 언어만 늘 사용하면 그 사람 늘 결핍해져요. 달라고 밖에는 못해요. 근데 충족의 은혜, 감사의 언어를 사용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 우리 인생이 그렇게 전개가 되는 것입니다. 가수도요, 그 노래 가사를 1000번, 10,000번 부르면 가사 그대로 그 사람의 일생이 전개가 된대요. 울려고 내가 왔나 그러면 그 사람 맨날 울 일만 생기는 거예요. 쨍하고 해 뜰라 그러니까 맨날 쨍하고 해 뜨는 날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세상의 가수들도 그래요. 그 입에서 나가는 말들을 계속 말하다 보면요, 자기가 그렇게 변화돼 버려요. 의식이 그렇게 달라져요. 그래서 우리도 맨날 결핍의 언어만 사용하지 말고 감사하는 언어, 충족 언어, 찬양하는 그런 언어를 우리가 사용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십자가 구속 안에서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와 갈등과 실존과 신음이 다 해결된 것을 우리가 믿을 때 십자가 바라보면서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린 요구하는 신앙 이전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신앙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 중에 최고의 경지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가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지금 상황은 감사할 상황이 안 돼. 그런데 기도하면서 울기만 하는 게 아니라 감사함으로 아뢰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좋으셔서 하나님이 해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좋아하고 하나님 하신 일을 기뻐하면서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단계로 우리가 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영적 침체와 탈진을 예방하고 치유하는 해답 중에 해답인 것입니다. 달라고만 하고 요구만 하면 늘 부족한 것밖에 안 보입니다. 그런데 감사할 걸 찾고 찬양할 걸 찾으면 내 생에 있는 게 참 많다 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야구 선수인데 투수인데 한 손이 없어. 그런데 남은 손은 너무나 좋아. 이거 개발해. 이 손으로 글러브 못 끼면 빨리 바꿔 끼면 돼. 그래가지고 짐 메리트는 노히트 노런의 대기록을 세웠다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하면 영이 열립니다. 없는 줄 알았던데 있는 게 보입니다. 있는 것이 엄청난 축복의 씨앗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희망과 기쁨이 샘솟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중국의 유명한 한 황제가 나라를 어떻게 하면 더 잘 경영할 수 있을까? 그 지혜를 찾기 위해서 현인을 발견하려고 전국을 잠행을 하게 됐습니다. 무사들과 또 많은 신하들을 변복을 시키고 자기도 왕의 옷을 벗고 수레를 타고 전국을 다닙니다. 유명한 도사들도 만나보고 유명한 학자들도 많이 만나봤습니다. 근데 조금씩은 좋은 지혜가 있는데 나라를 경영할 만한 핵심적인 감동적인 지혜를 발견을 못했어요. 그래서 어느 곳에 유명한 현인이 있다는 말을 듣고 그곳으로 가는데 시골 마을을 지나갑니다. 지나가다 보니까 아주 뜨거운 태양 아래서 허리가 다 꼬부라진 아주 정말 나이 든 노인이 그 태양 아래서 열심히 밭에서 뭔가를 심고 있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도 다 쉬고 있는 그 뜨거운 날 노인이 심고 있어요. 그래서 마차를 멈추게 하고 물었습니다. 내가 보니까 나이가 굉장히 많은 노인 같은데 뭘 그렇게 열심히 심고 있습니까? 예, 밤나무, 호두나무, 대추나무 이런 거 지금 심고 있습니다. 왕이 이해가 안 돼서 물었습니다. 아니, 내가 보니까 건강과 나이가 그거 심어가지고 열매 따먹을 만큼 그렇게 젊어 보이지 않는데 먹지도 못할 그 나무를 왜 심습니까? 차라리 상추나 쑥갓이나 배추 심어서 몇 달 있다가 걷어서 먹으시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그 노인이 허리를 툭툭 치고 일어나면서 말하기를 그거 참 모르는 말씀하시네요.
내가 어려서부터 따먹은 수많은 열매들이 있는데 사과, 호두, 대추, 밤, 잣, 이거는 내가 한 번도 심은 적이 없는 것들입니다. 근데 내가 태어나기 전에 내 아버지가 심고 내 할아버지가 심어놓은 거, 그걸 내가 다 평생 동안 따먹으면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내 후손들을 위해서 뭔가를 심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말 듣고 왕이 큰 지혜를 깨달았대요. 그래서 왕궁으로 돌아가서 더 이상 현인 찾을 필요가 없다. 그리고 정책을 했는데 교육, 인재들 키워내는 교육을 하고, 그리고 나무를 심게 하고 댐을 만들고 토목공사를 해서 수백 년 후를 준비하는 그런 정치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누군가가 씨를 심었기 때문에 내가 오늘 지금 먹고 있어요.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줬기 때문에 내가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어느 교회인가가 그 교회에 중요한 인재를 보내면서 물질과 기도로 후원하고, 그분은 와서 대동강에서 목이 잘려 순교하면서 복음을 전해줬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복음을 받고 오늘 내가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렇다면 나도 누군가에게 그 은혜 감사해서 이 복음을 전해야 되고요. 복음 전하러 가야 되고요. 복음 전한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쓰고 기도하고 물질도 보내야 돼요. 아멘입니까? 저는 우리 아들 공부할 때, 야, 돈 버는 의사가 아니라 선교하는 의사 되려고 기도해라. 선교하는 의사. 선교한다고 하니까 그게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한번 다른 면을 적용해봐. 이 예배당도요, 누군가가 하나님 은혜 감사해서 힘에 지나도록 헌신했기 때문에 건축이 되어졌어요. 이거 처음 우리가 땅 사고 지을 때 교인이 50명도 안 됐어요. 그들이 헌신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편안하게 지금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교육도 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나도 하나님 은혜 감사하여 헌신할 때 다음에 누군가가 은혜 받을 그때를 생각하면서, 우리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얼마든지 대추나무 하나라도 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은혜 감사하는 마음. 그 마음을 가질 때 눈이 열린다는 거예요. 우리 시편 116편 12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없는 것 한 가지 때문에 계속 낙심하고 살 겁니까? 계속 삐져서 살 겁니까? 그게 그렇게 큰 문제입니까? 하나님 주신 구원의 은혜가 있고 병도 고쳐주셨고요, 수없이 많은 기도에 응답해 주셨어요. 그 구원의 잔을 높이 들고 브라보 하나님, 간빠이 하나님. 간빠이 우리 박창도님네 가기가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그럴 수 있지 않느냐는 거예요. 우리 삶이 그렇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로뎀나무가 아니라 십자가 밑으로 나가라 하는 거예요. 엘리야는 왜 로뎀나무 아래로 갔을까? 제가 찾아봤어요. 검색을 해보니까 로뎀나무는 광야에 있는 잡목 덤불나무 중에 하나예요. 키도 별로 안 커요. 그래서 그늘도 별로 없어요. 쉴 만한 장소가 아니에요. 왜 엘리야가 로뎀나무로 갔을까? 우리도 힘들면 때로는 의지해봤자 별거 아닌데 그냥 사람 의지하고 뭐 이것저것 의지하고 거기 기대 보려고 갈 때가 많아요. 근데 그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 가서 쉼과 회복을 얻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서 은혜로 어루만져 주시고 숯불에 구운 떡을 주시고 생수를 주심으로 힘을 얻고 일어나서 회복이 된 거예요. 로뎀나무가 아니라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뭐 모든 사람이 다 그랬죠. 저도 피곤하고 좀 지치고 쉬고 싶을 때 제일 좋아하는 거 뭐 하고 싶냐 하면 낚시하러 가고 싶다. 낚시하러 갑니다. 가서 뭐 이것저것 잡아보고 멀미하면서 또 배 타고 나가서 또 잡아보고 또 여기저기 또 좋은 데 있다면 또 한번 관광도 한번 가보고, 분명히 정서 순환에 도움이 되고요. 분위기가 좀 바꿔지기도 하고 삶이 좀 약간 다양해지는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새 힘 났다고 하기보다는요, 돌아올 때 더 지쳐가지고 오더라고요. 회복의 은혜, 새 힘은 예배 한번 잘 드리고 말씀 한번 내용으로 받으면 그때 하나님이 주셔요. 아멘. 한번 해보자. 아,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막 세상에 보니까 다 너무나 아름다워 보이고 너무나 사랑스러워 보이고 막 너무나 감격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그 은혜만 받으면 되는 거, 은혜가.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로뎀나무로 갈 게 아니라 십자가 나무 밑으로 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로마서 8장 32절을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아들과 함께 모든 걸 다 은사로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해야 될 것, 받아야 할 것, 나에게 필요한 것, 내 모든 치료, 이 모든 게 다 십자가 안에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미 다 주셨어요.
그러므로 십자가 밑에 나가서 예수님 바라보고 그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발견하고 그 은혜를 깨달으면, 믿음으로 영접하기만 하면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십자가 밑에 나가야 돼요. 지치고 힘들 때 십자가 바라보고 십자가 나무 밑으로 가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찔림으로 우리의 모든 허물을 다 담당해 주셨어요. 그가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모든 죄값을 다 치러 주셨어요. 자유함을 주셨어요. 성경은 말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입을 것이다가 아니라 입었도다. 육체적인 질병만 낫는 게 아닙니다. 병이나 무슨 심각한 무슨 문제가 있을 때 암이나 이런 것만 고침받는 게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무서운 병, 마음의 병, 영혼의 병도 탈진하고 침체되고 마음에 상처받고 낙심해서 절망에 쓰러져 있는 그 모든 것도 십자가에서 그 은혜로 다 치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질병도 그렇지만 특별히 정신적인 영적인 질병들은 십자가의 비밀을 깨달으면 치유가 돼요. 십자가 신비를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죄 없는 분인데도 권능이 있는 분인데도 그걸 사용하지 않고 채찍에 맞으셨어요. 그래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러므로 하나님 그렇게도 희망하시는 온 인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어요. 그 일이 금방 된 게 아닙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내 뜻을 버리고 아버지의 뜻을 따를 때, 내 뜻을 고집하지 않고 아버지 뜻에 내가 올인하고 받아들일 때 예수님은 그 십자가로 승리하신 것입니다. 이거 깨달으면, 이 십자가의 비밀을 깨달으면 비교적 우리가 상처 덜 받게 되고요. 받아도 금방 치유가 됩니다. 왜 우리가 탈진에 빠지고 염려와 절망에 빠지고 영적 침체에 빠집니까? 아버지 뜻과 상관없이 내 뜻만 계속 고집하기 때문에 그래요. 왜 내 생각대로 안 되느냐는 거죠. 왜 내가 원하는 때 안 하느냐는 거죠. 왜 나와 자꾸 다르냐는 거예요. 십자가 밑에 나가서 예수님처럼 내 뜻을 버리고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일 때 죽어도 부활로 승리하고 영광스러운 승천의 권세가 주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이름이 다 예수의 발 앞에 무릎 꿇게 하셨느니라. 이거 비밀을 깨달을 때, 아, 이게 힘든 게 아니고 참는 게 아니고 죽는 게 아니고 이게 승리구나. 여기 희망이 있구나. 그게 영적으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때로 좀 힘들고 이상한 일을 겪을 수도 있지만, 마음에 안 드는 일을 겪을 수도 있지만, 그게 상처가 안 되는 거예요. 아픔이 있어도 금방 치유가 되는 거예요. 십자가가 해답입니다. 십자가가 처방입니다. 십자가가 가장 확실한 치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뎀나무 아래가 아니라 십자가 나무 밑으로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